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새벽기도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요한복음을 통해서 주옥 같은 말씀을 읽었고, 이 요한복음이 사복음서 가운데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증거하기 위하여 쓰여졌다고 그랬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한복음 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절정에 해당되는 요한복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오늘 우리가 살피게 됩니다. 성경에 예수님의 설교가 여러 곳에 등장하죠. 가장 유명한 설교가 산상보훈입니다. 그런데 여러 설교 가운데서도 오늘 요한복음 14장부터 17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설교 가운데 가장 위대한 설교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탁월한 설교가이신 예수님의 설교 가운데 가장 위대한 설교라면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이 말씀은 이 지구상에서 지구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가장 능력 있고 가장 복음의 엑기스가 담겨져 있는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기도회는 우리가 그동안 보냈던 새벽 기도회 가운데서도 가장 임팩트가 있고 가장 은혜가 충만하며 가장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설교, 큰 말씀을 오늘 받게 되는 날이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마음의 준비를 잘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굳이 부연 설명을 많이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듣기만 해도 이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14장부터 바로 나오는 말씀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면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겠다, 나 있는 곳에 영접하겠다, 재림 설교를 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그 유명한 말씀이 담겨져 있고요. 또한 내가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겠다 약속하면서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15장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라고 하시는 포도나무 설교가 나옵니다. 이 말씀 정말 한 말씀 한 말씀이 놓칠 수 없는 말씀들입니다. 하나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정말 군더더기가 없는 완벽한 설교를 오늘 듣게 될 것입니다. 16장은 예수님께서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소개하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말씀이 오늘 선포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장에서는 예수님의 위대한 기도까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생활, 그리고 예수님의 기도가 성경의 여러 곳에 나오죠. 주기도문을 비롯해서. 그런데 그 중에서도 또 기도의 절정이 오늘 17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서도 이 17장의 기도는 가장 위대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17장의 기도 내용만큼만 기도해도 오늘 우리는 엄청난 기도를 주님께 올리고 가장 능력 있는 기도, 가장 깊이 있는 기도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하나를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제자들을 향해서 저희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기도 제목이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게 해달라는 간구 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이 기도 속에 정말 위대한 기도가 너무 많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설명하기에는 너무 귀한 말씀이고 너무 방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만 딱 여러분께 요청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기 위한 마음 준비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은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주시는 말씀 가운데 최상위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밭이 잘 준비만 된다면 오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이고요. 그러나 반대로 이것을 그냥 듣고 흘리거나 혹은 우리의 마음이 준비가 되지 못해서 이 말씀이 땅으로 떨어진다면 그것은 가장 후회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가장 위대한 설교 말씀과 가장 위대한 기도를 우리에게 선포하시게 될 때 우리의 마음도 우리가 그동안 이 땅에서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잘 예비하여서 가장 최상의 상태로 마음을 준비하여 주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기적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강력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완전히 깨어지고 우리의 자아가 죽고 다시 새롭게 거듭나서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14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제15장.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제16장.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제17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오늘 말씀, 이 귀한 말씀 잘 받으셨습니까? 이제 주님 앞에 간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 각자의 심령 속에 보내주시기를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을 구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마지막 17장을 통해서 기도하신 내용이 우리 교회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안흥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의 교회가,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과 성령님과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가 되신 것처럼 하나가 되게 해달라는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지난 전도회를 통해서 몇 분의 어르신과 학생들에게 성경을 가르쳤고 또 침례 결심을 이끌어냈습니다. 다음 주 안식일에, 돌아오는 안식일이 아닌 그 다음 주 안식일에 우리가 침례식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때 우리 신금옥 어르신이 2주 전에 결심했던 그 침례 결심이 변함없이 유지가 되고 그분의 믿음이 날로 굳건해질 수 있도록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선악의 영적인 대쟁투이기 때문에 분명히 방해와 어려움과 큰 흔들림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신금옥 어르신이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고 믿음으로 승리하여 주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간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